반갑습니다. 오늘 10월 22일 토요일 기도수첩 말씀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 말씀대로 되리라 찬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원의 전부터 약속하신 언약, 유일한 완전한 하나님의 성취, 완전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내게 참 생명 자유 주셨네. 눈앞에 보이는 작은 현실 앞에도 주가 주신 언약이 나를 이끄시네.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영원의 전부터 약속하신 언약, 유일한 완전한 하나님의 성취, 완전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내게 참 생명 자유 주셨네. 눈앞에 보이는 작은 현실 앞에도 주가 주신 언약이 나를 이끄시네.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말씀으로 내 삶을 이끄시는 주, 주의 교회를 통해 말씀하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하신 하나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하신 하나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오늘 우리 기도수첩 제목은 렘넌트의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우리가 받았던 강단의 말씀 제목은 모든 사람을 다 아시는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기도수첩 말씀을 보시면 렘넌트들은 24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 렘넌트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이유가 발견돼야겠죠. 기도를 24기도를 어떻게 합니까? 1초, 2초, 3초, 또 1시간, 2시간, 3시간 그게 모인 것이 24기도가 아닌 겁니다. 24기도를 한다는 것은 문제가 생길 때 항상 5가지를 기억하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면 항상 5가지를 생각하면 됩니다. 그게 기도하는 사람이거든요. 문제가 생기면 저렇게 힘이 빠지고 낙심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생길 때마다 5가지를 항상 기억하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문제에 빠져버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문제에 빠진 거거든요. 문제에 빠지지 않고 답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문제를 주신 이유와 답이 있는 거거든요. 그 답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그 답을 찾으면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평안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답을 찾으면 우리 마음과 영혼이 평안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기도라고 합니다. 답을 찾으면 진짜 평안합니다. 이게 편안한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평안이 있고 성령이 주시는 평안이 있습니다. 이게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그 스패포드가 그 찬양을 지었잖아요. 그 스패포드가 어떤 문제를 만났습니까? 가정에 그 시카고 대화재 때 그 집이 다 불타고 그때 아들 하나를 잃고, 그리고 그 분위기를 조금 이렇게 다루기 위해서 이제 시간 좀 지난 다음에 가족 여행을 계획합니다. 이 가족 여행을 가는데 그 아내와 그리고 딸 세 명을요 먼저 이렇게 스패포드는 이제 그 사무실에 큰 일이 있어서 그 뒷배로 가기로 하고 먼저 그 아이들을 또 그 집사람과 함께 아내와 함께 먼저 보냅니다. 근데 그 배가 해양사고를 당해서 딸 3명이 익사하고 그 아내만이 구조됐다는 정보를 이 스패포드가 받게 돼요. 여러분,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그런데 그 스패포드가 그 사고 현장에 가고 그 배 선실 밑에서 기도하기 시작해요. 그때 하나님 그 스패포드에게 힘과 은혜를 주셔서 작시한 곡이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그렇게 이 스패포드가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무디라는 전도자가요, 위로하러 갔다가 오히려 그 목사님이 큰 위로를 얻었던 그 일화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 주시는 답이 무엇인가, 하나님 계획이 무엇인가, 이걸 찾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그 답과 계획을 찾으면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이 있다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에 대한 감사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감사가 나오고 이제는 실제 힘이 생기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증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길 때마다 5가지를 생각하라는 게 뭐죠? 답에 문제에 빠지지 않고 답을 찾는 것. 그러면 뭐가 나온다는 거죠? 평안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로 감사가 찾아져요. 그리고 힘을 얻어요.
증거가 생기고 증인으로 서는 거예요. 이 다섯 가지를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렘넌트와 성도의 이유인 거죠. 따라서 진짜 응답은 노바디에서 시작되며 여기서 증인으로 세워진다는 겁니다. 첫 번째, 우리는 어떤 이유를 발견해야 됩니까? 그리스도의 당위성을 발견해야 되는 겁니다. 이유 없이 따라오는 운명과 저주, 그리고 흑암과 사탄, 지옥의 배경에서 빠져나오는 단어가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 그리스도께서 삼재앙을 없애기 위해서 당연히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여 해야 될 것을 회당에서 증거했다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가 시작이고 끝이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모든 렘넌트와 성도님들은 이 그리스도로 끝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작이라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예배입니다. 예배가 무엇인 거죠? 사도행전 18장 4절에 안식일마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1절에 보면 예수님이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날을 기념하고 예배하는 겁니다. 바울이 주일마다 회당에 들어가서 예배를 살려낸 거예요. 렘넌트들은 현장에서 해야 하는 영적 운동은 예배가 전달되는 묵상 운동이다. 우리가 렘넌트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배 때에 받은 말씀을 여러분 삶 가운데서 묵상하시고 그 운동이 여러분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묵상 운동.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묵상하는 나만의 방법과 그런 것들을 여러분 꼭 찾아내셔서 여러분 삶 가운데서 그 말씀을 묵상하는 그 시간을 꼭 가지셔야 된다는 거죠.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바울이 로마로 들어가기 전에 두란노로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담대히 설명한 거죠. 근데 바울이 그리스도의 당위성과 그 하나님 주시는 그 힘과 그 은혜를 발견하고 난 뒤에 그리스도를 핍박했던 앞잡이 아니었습니까? 정말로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박해하는 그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 바울이었는데 이 바울이 이제는 어떻게 변화받은 거죠? 전도자로 변화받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담대하게 설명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담대해집니다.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힘있게 담대하게 전할 수 있습니다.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담대히 설명했습니다. 렘넌트의 학업은 기본이니까 해야 하지만 이것을 가지고 시대를 움직이는 사람은 없는 거죠. 영적인 눈을 뜨고 기도의 힘을 얻어서 하나님 나라 속에서 렘넌트의 시대적인 작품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렘넌트는 5차 산업의 주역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 모든 렘넌트는 정말로 이 그리스도로 결론 내려지고 그리스도 끝나고 거기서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마찬가지고.
렘넌트는 언제든지 정확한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1, 3, 8의 이 언약을 붙잡으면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계속 역사함으로 응답이 언제 오는지 따지지 말고 응답을 언약을 제대로 잡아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제에 빠지지 말고, 그죠? 그 환경에 휘둘리지 말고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붙잡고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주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있는 동안 성령 충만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내일 주일 가운데도 최고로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